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오늘도 꽤 영상을 아마 많이 보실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뭐 주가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기 때문에 뭐 영 점 삼사 퍼센트로 뭐 거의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를 해줬죠. 자, 그런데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여러분들이 보실 때 지금 뭐 어떤 이슈를 다룬다거나 그런 것들은 웬만한 건 다 지나갔어요. 아이알에이, 에이엠피씨 뭐 여러 가지 다 이슈가 있었지만 지금 어느 정도 주가가 안정세를 보이면서 좀 횡보 구간이라고, 단기 횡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거는 요번 주에 빅 이벤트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는데, 요거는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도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되는 이슈이기 때문에 오늘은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 엔비디아 실적과 관련돼서 얘네가 어떻게 이제 주가 변동폭을 불러일으킬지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엔비디아가 이제 뭐 이십일 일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이십일 일 새벽에 이제 실적을 발표가 나게 되는데, 엔비디아 수급이 더 들어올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를 좀 볼게요. 자, 엔비디아의 주가 상태는 사실 전고, 신고가 한번 try 했다가 지금 좀 눌려있는 약간 실적 발표 우려성 눌림 구간을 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주가 수준은 굉장히 좋죠. 이제 실적 발표 전에 신고가를 다시 도전하려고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우려스러운 거는 그겁니다. 자, 사진을 좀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 이십이 년도에서 이십삼 년도로 넘어갈 때는 영업이익이 역성장을 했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엔비디아가 폭풍 상승한 이유는 이천이십삼 년도 대비해서 올해 실적이 여덟 배나 뛰었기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엔비디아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는 이 영업이익이 성장은 하되 얼마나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봐야 돼요. 자, 그런데 이십삼 년도 이제 반기부터 해서 지금까지 분기 실적을 쫙 깔고 봤을 때 영업이익이 성장을 오십삼 퍼센트 했다가 삼십 퍼센트 했다가 이십사 퍼센트 했다가 요번에 이제 삼 분기에는 십 퍼센트 성장을 했죠. 결국에 영업이익 성장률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에 이 영업 상승폭이 줄어들게 되면은 결국에 나중에는 역성장하는 시기가 분명히 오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특히나 삼 분기 때는 이제 막 블랙웰 대기 수요 때문에 발주가 조금 더 안 나왔었다고 하지만 이 블랙웰 자체도 가격이 칩 하나당 한, 하나로 한 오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그전에도 에이치 백 그리고 에이치 이백 요 칩들도 가격이 똑같아요. 가격이 오천만 원대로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수요는 낮아지고 있는데 잠깐 사 분기에 블랙웰 막 수요가 뛰어가지고 영업이익 성장률이 다시 좀 반등을 한다 해도 이 반등 폭이 다시 꾸준히 이어질 수 있는 반등폭일까라는 의문을 조금 가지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분기 성장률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잖아요. 결국에 이 줄어드는 건 시장에서도 결국에 반영을 할 겁니다. 나중에 가서 이 영업이익 성장률이 역성장을 하게 되면 아니면은 뭐 횡보 수준으로 이제 유지가 되게 된다면 그때 엔비디아 주가 분명히 빠질 거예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그 시장 펀더멘탈의 그 방향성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누구도 뭐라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적이 꺾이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주가 상승을 더 바란다? 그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체크하면 이번에 사 분기 실적 발표하고 가이던스가 제일 중요합니다. 향후에 매출이익과 영업이익이 어떻게 나올 것 같다라는 이 가이던스가 제일 중요한 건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영업이익에 약간 꺾임을 예상한다 라고 하면은 엔비디아 주가 많이 빠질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엔비디아가 빠지면 국장에서는 반도체가 빠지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빠지는 반도체 수급이 어디로 가겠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빠지는 반도체 수급을 지금 트럼프 트레이드 쪽으로 아마 다 받아 올릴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바이오, 원전, 막 자율주행이나 우주항공 이런데, 그리고 조선, 뭐 크게는 이렇게 네 개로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요쪽 중에서 엔비디아가 빠지게 되면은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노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차전지로 오면은 참 좋겠지만은 트럼프라는 그 거대한 벽이 제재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오더라도 뭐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의 수급이 확 밀려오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아까 말씀드렸었던 트럼프 트레이드 섹터로 몰려갈 가능성이 크겠죠. 자, 그래서 십일월 들어서기 전에 조선이랑 원전 종목 하나씩 소개를 공식적으로 드렸었죠. 첫 번째로는 현대중공업 짚어드렸었고, 두 번째로 비에이치아이 이렇게 짚어드렸었습니다. 자, 어제 포스코홀딩스 영상 댓글에서도 그 댓글을 한번 달아주셨는데 비에이치아이로 수익률 사십오 퍼센트 중이다. 어, 이십만 원밖에 못 넣어서 십만 원 수익 중이라서 좀 그렇지만은 그래도 굿굿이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이분 오늘 더 수익을 내셨겠죠. 그리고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현대중공업으로 갈아타고 나서 손실금의 삼분의 이 이상 회복 중입니다. 코스피 이천오백도 아직 안 갔는데 조만간 원금 회복하고 이익 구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라고 인사를 해주시면서 지금 수익을 아주 잘 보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자, 저는 이런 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제가 뭔 짓을 해도 악플은 어차피 달리고 볼 사람은 보는구나. 그래서 이거는 딱히 신경 쓰지 않고 브리핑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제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라고는 말을 절대 못 드려요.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정확히 맞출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책임을 지려면, 결국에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수익 보고 이런 거에 대한 책임을 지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정의 뭐 재화를 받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관계에서는 이 책임을 지는 게 맞죠. 근데 유튜브 방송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을 받나요? 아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결정에는 책임을 줄 수가 없는 사람인 거고, 각자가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나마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높은 가능성을 이야기해드리는 거고, 그것에 대한 판단과 행동의 실천을 이루는 것은 오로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브리핑 드리는 내용은 여러분들한테 비유를 들자면 밥상을 차려주는 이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뭐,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밥상을 직접 만들고 숟가락으로 퍼서 먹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이란 말이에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밥상 차리는 방법을 알려주면 이 떠서 먹여주는 것까지 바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하면 좋은데 약간 요런 걸 원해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평생 제 유튜브에 의존해서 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결국에 주식을 독립적으로 하고 이번 사이클 이후에 뭐 다음 사이클은 뭐 걸까 이런 사고를 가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제 유튜브만 맨날 보고 그래서 다음은 무슨 종목, 그 다음은 또 무슨 종목 이거에만 꽂혀 있으면 여러분들 평생 주식을 제 유튜브 보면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방송을, 방송에서 이 말씀드리는 내용도 한계가 있죠. 그 한계를 뚫고 여러분들이 더 찾아보고 매수를 진행하셔야 결국에 현대중공업에서 수익을 봤었던 아까 삼분의 이 수익을 보셨던 그분처럼 돈을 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백날 좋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도 이 스스로가 판단하지 않으면 절대 매수 안 하고요. 절대 매도 안 합니다. 이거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제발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이 의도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유튜브 보시면은 이 사짜들이 너무 많아요. 막 이 종목 저 종목 막 수익 냈다고 자랑질들을 하는데, 그런 거 웬만하면은 공개 방송에서 올린 게 아니라 뭐 자기네들 톡방에서 추천도로 나가서 수익 봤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쫙 보면은 방송에서 대놓고 공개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대놓고 하잖아요. 실력이 있으면 공개를 하는데 자신 없고 실력 없으면은 절대 방송에서 공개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시더라도 가려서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브리핑 드리는 내용을 이런 개별적으로 공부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 굳이 안 하셔도 돼요. 포스코홀딩스만 쭉 가져가도 되는데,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브리핑 드리는 내용에서 따로 개별적으로 공부하는 분과 안 하는 분은 못해도 이에서 삼 년 사이에 계좌가 확연히 다를 겁니다. 제가 이 채널을 제대로 운영한 지가 이제 한 이 개월도 안 되는데 벌써 따라오셔서 비에이치아이 수익 보고 계신 분 사십오 퍼센트 넘게, 오늘은 더 드신 분도 계시고, 현대중공업으로 비중 실어가지고 손실금에 벌써 삼분의 이 복구하신 분이 계시고, 벌써 성과가 나오잖아요. 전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고 귀담아 들어주시는 분들만 데리고 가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가실 분들은 뭐 가셔도 좋습니다. 다만 그 몇 년 이내에 귀담아 들으신 분들은 분명히 계좌 상태 훨씬 좋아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소수지만 분명히 이 영상을 통해서 뭔가 알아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결국에 밥상을 차리고 숟가락으로 떠먹는 것은 여러분들 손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냥 레시피에 불과해요. 가이드만 잡아드리는 거고 직접 진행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 기억을 하세요. 자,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부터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로 잡아갈 만한 섹터들이 여러 가지 보이고, 그게 트럼프 트레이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나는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잡힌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비에이치아이나 현대중공업처럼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내에서 개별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항상 공개 영상에서 올리면은 욕을 굉장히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것도 따로 네이버 폼으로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해둬야 돼요. 하나의 종목만 여러분들이 고집한다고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지는 않아요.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종목들이 있고 세계 흐름을 따라가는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내는 것이 제일 편한 방법이거든요. 현재 시점에서는 물론 미래를 봤을 때 포스코홀딩스 좋지만 지금 당장에 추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트럼프 집권에 맞는 섹터를 다루는 것이 바람직한 시장인 거는 맞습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정을 할 거예요. 정권이 바뀌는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처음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는 이 큰 흐름들을 다 먹을 수 있는 초반 시점이기도 해요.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장 선생의 인사이트 자체를 보고 싶으면 설문에 참여해주세요. 자, 설문 내용은 원자력 발전 관련 섹터, 그리고 조선 섹터, 스페이스X, 테슬라 자율주행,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느긋하고 방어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망 이티에프 리스트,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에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복수 선택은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고민을 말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응원해주고 싶은 글이 있으면은 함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순차적으로 회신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로 하는 거니까 뭐 영업이나 이런 거 절대 안 하거든요. 연락을 한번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영업 안 하는 거. 그래서 한번 보내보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은 체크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회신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폼 링크는 지금 영상 고정 댓글에 제가 올려둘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 네이버 공식 폼이기 때문에 뭐 스팸 링크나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딱 누르면 이거 나와요. 요거 확인해 주시고 뭐 답변해 주시면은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하겠고요. 포스코홀딩스의 내용이 아닌 좀 엔비디아 실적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많이 했는데, 어쨌든 포스코홀딩스 투자하시는 분들은 국제적인 이슈들을 다 알아야 됩니다. 포스코홀딩스만 아는 게 아니라 국제적인 환율, 그리고 뭐 금리, 채권, 다른 섹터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다 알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주식이고, 그만큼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것들을 제가 인사이트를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네이버 폼 링크 제출해 주시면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양질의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